존경하고 사랑하는 국제로타리 삼칠오공 지구 로타리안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백신 인센티브 소식과 함께 희망차게 시작했던, 어, 칠월은 거리두기 사 단계로 절망적으로 시작해야 했었고, 사 단계로 잃어버린 사 개월은 잠깐 위드 코로나로 한 달간 보상받은 듯 했었으나 다시 엄중한 시기가 되어 지금 또 많은 규제를 받고 있습니다. 너무 길어지니 힘들고 지쳐서 주저앉고 싶을 때도 많았지만 여러분들의 응원과 격려가 큰 힘이 되어 여기까지 왔습니다. 현재 한국 열아홉 개 지구 중 로타리 재단 기부 일 위, 회원은 삼천팔백오십삼 명으로 순증강 삼백팔십팔 명입니다. 이 결과는 제가 만든 것이 아니고 여러분, 우리 삼칠오공 지구의 진정한 로타리안들이 만들어내신 결과입니다. 이렇게 힘든 시기에 넉넉한 나눔을 실천해 주신 로타리안 여러분께 존경과 감사를 보냅니다. 또한 안 되는 시기인데도 총재 공식 방문 주회를 준비해 주신 클럽 회장님을 비롯한 회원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. 덕분에 백여섯 개 클럽 중 현재 팔십삼 개 클럽 방문을 마치게 되었습니다. 이런 최악의 회기에도, 어, 클럽을 역대 최고로 발전시킨 클럽도 많았습니다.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. 하면 됩니다. 저도 보내주신 사랑에 힘입어 남은 육 개월 마지막 날까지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꼭 훌륭하게 마무리하여 하니까 되더라로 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로타리안 여러분, 항상 건강하시고 소망하는 모든 거 이루어지시는 한 해가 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